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뱃살 떨리는 타워를 해볼 건데요. 오늘은 게스트가 있거든요. 자, 한마디 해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만 출연하는 로봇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자, 그럼 올라가 볼게요. 어이구. 제가 지금 기분이 안 좋거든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이 게임 녹화만 세 번을 찍었는데 계속 자동으로 꺼져서 또 찍었어! 네, 이래서 빡쳤습니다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어, 흔들려. 아, 진짜 걸지 마세요! 떨어진단 말이에요! 역시 나야. 역시 난 인기남이군. 잠깐만요. 로봇이가 할 말이 있다는데요?
인간놈들 내 말 똑똑히 들어라. 너네들을 꼭 없애버리고 말겠다.
야야야, 그만해! Oh my god!
인간놈들 다 없애버리겠다.
야, 나가라고 했지. 너 자꾸 왜 들어와!
우리 로봇.
잠깐 방송사고가 있었거든요. 어머나? 제발! 제발! Oh my. 어... 그냥 영상 마칠게요. 그럼 안녕!